Hi hello 안녕. 여러분 반가워요. 잘 지내고 있죠? 자, 이번 시간에는 신라의 쇠퇴 과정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신라가 통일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쇠퇴 과정이라니. 사실 신라는 통일하고 얼마 안 돼서 분열하기 시작해요. 그러면 오늘도 수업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가봅시다. Ready go!
통일신라의 쇠퇴 과정에서 배우는 왕의 계보는요, 경덕, 혜공, 선덕, 원성, 호성, 애장, 헌덕, 흥덕, 휘강, 민애, 신무, 문성, 헌안, 경문, 헌강, 정강, 진성, 여왕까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효공, 신덕, 경명, 경애, 경수는요, 후삼국 시대에서 배울 예정이에요. 신라 삼십일 대 신문왕이 진골 귀족 세력을 제거하고 통치체제를 정비하면서 신라의 왕권이 강화되게 됩니다. 하지만 진골 귀족 세력의 불만은 계속해서 커져요. 왜냐면 아니 삼국시대도 끝났어. 전쟁도 안 하는데 왜 강력한 왕권이 필요하냐? 우리에게도 좀 숨통이 트여지게 해달라 라는 식의 불만이 커지게 됩니다. 그러다가 신라 삼십오 대에 경덕왕이 즉위하자 진골 귀족 세력이 왕권에 반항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경덕왕은요, 귀족의 경제력을 의미하는 녹읍을 부활시켜줍니다. 우리 이전에 신문왕이 녹읍을 폐지할 때 그림을 봤었다. 그때 얘기했던 게 우리 귀족들의 세력이 약해지게 되겠군 이라고 그림에서 나왔는데, 이러한 녹읍을 다시 부활시켜준다는 의미는 뭐다? 귀족 세력이 강화된다, 귀족 세력이 커지게 된다라는 걸 의미하게 된다는 겁니다. 방금 얘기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 결과 왕권이 약해지고 귀족 세력이 커지게 된다. 이에 따라 진골 귀족 세력들은요, 평화로운 세상이고 경제력도 높아지고 있어, 녹읍 때문에. 그러다 보니 이제 배가 부르니 권력을 가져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진골 귀족 사이에서는요, 왕위를 차지하는 대결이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넘어가기 전에 삼십오 대 경덕왕의 정책을 좀 살펴보고 넘어가면요, 중국을 모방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식 이름으로 변경했는데 특히 어떤 것들이 있냐? 집사부의 장관. 집사부가 뭐였죠? 왕의 권력을 대표하는 기관이었습니다. 집사부의 장관이 중시라는 이름의 직책인데 이것을 중국식으로 시중이라고 바꿨습니다. 또한 교육기관이라고 국학이 있었는데 이것을 중국식 이름으로 태학이라고 바꿨다. 삼십오 대 경덕왕에 이어서 삼십육 대 혜공왕이 즉위하게 되는데요. 혜공왕은 어린 나이의 왕으로 즉위하게 됩니다. 어린 나이에 왕으로 즉위하게 된다. 그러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왕의 일을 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 왕과 가까운 사람이 대신 왕의 일을 하게 됐는데요. 이것을 두 글자로 섭정이라고 합니다. 결국 혜공왕 때 태후, 왕의 어머니가 섭정하게 되는데요. 이것을 진골 귀족 세력들이 가만히 둘 리가 없죠. 굉장히 불만을 느끼게 됩니다. 왕도 아닌 왕의 어머니가, 그것도 여자가 이렇게 마음대로 하다니. 잠깐만 생각해보면 이러한 상황이 오히려 우리가 왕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 라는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진골 귀족 세력들이 반란을 일으킵니다. 대표적으로 칠백육십칠 년에 대공의 난, 대공과 대렴 형제의 반란이고요. 칠백육십팔 년에 구십육 각간의 난, 구십육 각간이란 이벌찬 아래에 있는 모든 귀족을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귀족들의 반란 세력이 왕궁을 포위하기까지 하면서 왕은 굉장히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어쩌지 신라의 정부군이 반란군과 싸워서 이기게 되면서 진압하게 됩니다. 진골 귀족의 세력의 반란은 계속됩니다. 대표적으로 김융의 난, 김은거의 난이 있었고요. 그 다음 발생한 게 칠백팔십 년 김지정의 난이 있었습니다. 김지정이 중앙정권을 장악하기까지 하는데요. 이것을 막고자 김양상 세력과 김경신 세력이 연합합니다. 결국 김양상과 김경신 세력은 김지정을 살해하고 여기에 혜공왕까지 살해하면서 김양상이 바로 다음 왕으로 즉위하게 됩니다. 이때 즉위할 때 왕 정통 후계자가 있었습니다. 따로 바로 김주원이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무열왕 후손으로 혜공왕 다음 왕도 무열왕의 후손이 되는 게 맞아. 그게 바로 김주원이었습니다. 근데 김양상과 김경신 세력이 연합해서 김지정을 물리치고 혜공왕까지 죽인 상황에서 김주원은 힘을 잃게 되는 겁니다. 두 세력을 감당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 김주원은 김양상에게 밀려 왕에 오르지 못하고 고향으로 내려갑니다. 이러한 상황, 신라의 왕위 다툼은 왕권을 약하게 만들고 귀족 세력을 강하게 만듭니다. 또한 왕권과 연결되어 있던 육두품 세력 또한 귀족에게 밀려서 뿔뿔이 흩어지게 돼요. 이 상황을 본 지방 세력이 왕위 다툼에 합류하거나 또는 중앙에 반항하여 반란을 일으킵니다. 여러분들, 지금 통일신라 상황 어떨까요? 굉장히 혼란스럽죠. 중앙은 중앙대로 싸우고 지방은 이 틈이다. 우리가 지방에서 권력을 장악해야겠다. 이러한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